뒤에 안 주네 또.
아, 이거 의미 없어, 의미 없어 지금.
어,
아무도 안 도와주잖아. 빨리 반대로 줬어야 되는데.
어?
맞지? Good, good, good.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싸운 거야.
근데 자세가 진짜 확 바뀌긴 했네.
싸워야 돼. 지금 뭐 내가 말해주니까 싸우잖아 이제. 다 차단하고.
어? 어? 아,
이거야. 한번 리턴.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맞지? 이런 상황에서 리턴이야 무조건.
뭔가 아쉬웠다.
아, 무조건 뒤에 좀 자기 혼자고 수비가 많기 때문에 무조건 리턴.
아무도 없으니까. 잡고 딱 줬으면 좋았을 텐데.
아, 체육이 잘하는 게 리턴을 줄 줄 알잖아 요즘. 봐봐 여기서도.
어. 저 또 슛 찰락한다.
아, 잘 줬다.
와! 어?
무조건 가운데 싸움, 가운데 싸움.
와.
그래 따잖아. 그래.
까비.
아니 그래도 그래도 그렇게 해야 돼. 그거야, 그거야.
아, 근데 좋다.
Good 수비, good 수비.
와, 나이스.
아, 싸워, 싸워, 싸워. 그래. 그래서 싸워야 돼.
아, 까비.
끝까지 가야지. 아,
어? 어이, 잉?
아 이거는.
급했다.
응, 응. 그렇지. 아, 아니구나.
오잉?
급하다, 급하다, 체육도. 그러니까 지금 쭉 한창 벌려놓을 생각했는데 특교가 수비가 너무 좋거든. 그래서 키퍼 너무 잘하고. 그래서 못.
그래도 아까보다 미들에 많이 올라가 있네. 저도 올라가 있고.
그래, 그래. 무조건 미드 싸움이야. 싸워야 돼. 다 따잖아 지금.
오, 나이스 터치.
아, 유일하게. 아, 좋은 기회였다, 좋았다.
잘했다, 잘했다.
무조건 세컨 볼이야.
아니, 여기
어. 봐봐, 이게 정석이야. 그냥 라인 따라 쭉 밀어주는 거. 그러면 다 저렇게 하는 거야.
나이스 커트.
리턴, 리턴, 리턴.
아, 아빠, 아빠.
너무 가운데 몰려 있어. 세 명이 겹쳐 지금 그냥.
아.
오.
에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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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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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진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에이, 에이, 뭔 소리 하노?
아, 진짜 아니야.
저거 아니야, 저거 아니야. 아니, 공 밟고 했는데 뭔 소리 하노?
와.
에이, 이건 아니다.
아, 개갈 것 같아.
에이, 저거 뭐하노?
아이 저걸 막고 있으면 뭐하러?
에이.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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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저거 다 파울이야.
에이, 저건 아니지.
나와라!
아니, 저.
선발!
나이스!
다 파울이야. 체육 존나 더럽게 하네.
턴!
최승민!
근데.
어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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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야. 어, 잘 봤어, 잘 봤어, 잘 봤어.
수비. 나이스 수비.
맞아, 맞아, 맞아. 아니야. 무조건 공부터 건드렸잖아. 어. 아니, 이말 좀 애매하네. 이런 건 잘 보는데 아까 그런 거 왜 다 파울 주노?
화이팅! 나이스 장민호!
안 돼, 안 돼. 수비가 너무 많기 때문에 혼자 살 수 있는 건 없어.
나이스!
에이?
에이, 나가라.
저 할 줄 모르는데 계속 하네.
오! 특별팀! 저기 하고 있잖아. 화이팅! 아이, 김기웅! 김기웅 최고다!
나왔다, 나왔다.
나갔다, 나갔다, 나갔다. 화이팅! 할 수 있어!
근데 이거 연장전 없지? PK, PK.
아이! 최승민 압박 알아? 압박해! 밀려와! 윤호야, 밀어라!
오!
유진이 형 나이스! 구장을 처리해! 말고 가, 밀고, 물어, 밀어! 밀어! 나이스!
아, 아니야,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뭐하는 거야, 임마! 나온다!
소음한 게 먹고 싶다. 아, 너무 좋다 이거.
화이팅! 장원아, 밀어! 밀어! 밀어, 그냥! 나이스, 고정아!
오오오.
김기영 나이스! 처리해!
조금 발로거든 저기서. 오, 저기서 헤딩.
나이스, 나이스! 잘 막았어! 김기영 let's go!
아, 진짜 좋다.
봐봐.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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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최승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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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됐다 됐다.
막아, 막아! 손, 손!
근데 이건 핸들이다. 이건 핸들이다.
이건 빼박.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강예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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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강예성! 에이! 예성! 강예성! 강예성 화이팅!
레드 받았어.
레드라고?
어.
레드라고?
강예성 화이팅!
일부러 됐나 봐. 그냥 져라.
보인다, 보여! 강예성 화이팅!
아, 잘 잘하는데. 제발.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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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할 수 있어! 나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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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지켜할 수 있다. 지켜할 수 있다. 최승민 좋아. 최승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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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렇지. 아파.
반대.
화이팅!
아이고.
밀어, 밀어. 우리 공.
나도 뛸 수 없어. 나 안 뛰었지.
에휴.
화이팅! 하나 막자! 에이! 김유민! 좋아, 좋아, 좋아! 끝까지, 끝까지! 압박, 압박!
아, 근데 한 명 빠지니까 차이가 크다.
구자원 나이스! 밀어, 밀어! 김기호! 나이스, 나이스 수비, 김기호! 특교 화이팅! 김기호 화이팅! 아이!
킥이 이렇게 좋으면 좋은데 세컨 볼 하나도 안 가.
윤호 밀어!
내가 봤을 때 거의 우리 학교에서 제일 잘하는 것 같은데 키퍼.
그니까. 제일 잘하는 것 같은데.
예성이가 날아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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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여기서도 앞으로 쭉 가든지. 어, 가야지 가야지. 쭉 가야지. 어.
막아, 막아, 막아! 나이스! 압박하! 최승민! 최승민 한번 깜쳐봐! 승민아, 몸 걸어! 있는데.
직접 지쳤다.
응, 힘들다, 힘들다.
직접 지금 힘들다.
나이스! 나이스, 김현진!
13번 저 사람도 치는 사람인데 지금 개 힘들어 보여. 밥 못 먹겠다.
반대로 쭉 한번 줘야지.
자원이 좋아!
거의 가운데만 주는 거는.
에이.
에이, 나가라. 화이팅!
아, 특교가 이겼어야 되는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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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화이팅!
아.
까비, 잘했어, 잘했어! 수비 돌아와, 돌아와!
복귀해야지, 복귀해야지.
왜 걸어, 왜 걸어, 왜 걸어?
다 포기했노.
이걸 왜 걸어? 왜 걸어?
아무도 안 뛰노.
그러니까 이걸 왜 걸어?
수비 자리!
잘하는데? 이분?
헤이.
저거는 무슨 태도야? 저기 앉아있고 저런 시간에.
저건 뭐지?
안 섰어.
엥?
아니 우리 쪽 파울이라 상관없는데 파울 아닌데 그냥 저쪽 그냥 계속 준 거죠.
역습 한번 가자! 김기호 화이팅! 올라가, 자원이 올라가!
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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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압박해! 윤호야, 걷어내! 끝까지, 끝까지! 나이스! 윤호 나이스! 붙어, 붙어! 밀어! 몸싸움 걸어!
아, 왜 패스 안 줘?
밀어!
패스 왜 안 주노?
김윤호 나이스!
뭐하노 저거?
아이, 윤호야 밀어! 장원아 밀어 그냥!
와, 안 돼.
걷어내, 걷어내!
오.
특교 화이팅! 특교 화이팅! 끝까지! 재승민 나이스! 끝까지, 끝까지!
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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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압박해!
내가.
뛰어, 뛰어, 뛰어! 강예성! 나이스! 김현진! 김현진! 김현진 나이스! 끝까지 가, 끝까지!